웃는 짤로 유명한 신돈은 사실 조선의 탄생을 촉발한 중요한 인물입니다. 후대의 평가는 극단적으로 나뉘는데 걸출한 개혁자다, 아니다 권력을 탐한 요승이다가 그것입니다. 왜 그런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신돈은 고려말 1323년 창녕 영산에서 태어납니다. 어머니는 옥천사의 노비였고 아버지는 누구인지 확실히 모릅니다. 다만 영산신씨의 신예라는 사람의 공신호인 취성부원군을 물려받은 것으로 보아 신돈의 아버지나 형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어릴 적 환경이 그래서 그런지 어린 나이에 출가를 합니다. 이후 공민왕을 만날 때까지 기록이 없는데 고려말 학자 이달충의 기록을 보면 시신매장하는 일을 하는 매골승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승려 중에서도 좀 어렵게 생활했던 것 같네요. 그럼 미천한 신분이던 신돈은 어떻게 공민왕과 만나게 되었을까요? 1358년 공민왕 시해 음모를 알게 된 신돈이 김원명을 통해 정보 제공한 것이 계기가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공민왕이 꿈에서 자객이 자신을 죽이려는 것을 웬 승려가 구해줬고 김원명이 청구한 신돈이 그 승려와 닮아서 신뢰하게 됐다고 합니다. 공민왕은 개혁군주였습니다. 평생을 개혁에 매진해왔는데 고려사에 보면 왕위에 오른 지 오래되었는데 재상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뜻에 맞지 않으니 세신대족들은 친당이 뿌리처럼 이어져 있어 서로 허물을 가려준다. 초야신지는 출세하게 되면 집안이 부족한 것을 부끄럽게 여겨 세신대족의 사위가 되고 처음의 뜻을 버린다. 유생들은 유약하고 용맹하지 못하다. 새 부류 모두 쓰기에 부족하다. 세속에서 떨어져 홀로 선 사람을 얻어 그를 크게 기용하면 이라고 언급하는 것으로 보아 개혁에 대한 공민왕의 생각을 읽을 수 있습니다. 당시 정세는 친원 세력의 횡포가 심해 견제가 필요했고 기황후의 왕위 전복 시도에서 방어해야 했으며 홍건적의 난으로 북방이 불안했고 왜구의 침입으로 전 국토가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홍건적을 피해 안동으로 피난을 가야 했을 정도니 얼마나 혼란한 정국이었을까요? 1365년 2월에는 사랑하던 노국대장공주가 후사 없이 세상을 떠나 심적으로도 여유가 없었던 시기였을 것입니다. 이때 대두된 사람이 신돈입니다. 본인이 생각하고 있던 개혁정책을 추진할 수 있는 알맞은 인사였던 것이고 파격 인사의 원동력이 되었으리라 추측됩니다. 현재의 국무총리, 감사원장, 국방부 장관, 문화관광부 장관, 농림수산부 장관 등등 강력한 요직을 한 번에 임명받아 국가 운영을 책임지게 됩니다. 노국대장공주가 죽은 3개월 후의 일입니다. 집권기간 동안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해서 부당하게 빼앗긴 토지를 환수해주었고 강압에 의해 노비가 된 백성들을 환속시켜주는 등의 개혁정책으로 성인이라 불리우는 등 백성들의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권문세족 중심의 의사결정기구를 견제하여 왕권에 의한 질서를 수립하는 제도개혁을 실시했고 공직자 능력제를 도입해서 국왕 중심 권력 질서를 수립하려 했습니다. 신진사대부를 등용하여 권문세족 약화에 공을 들였고 심지어 승려이면서도 공자를 존경한다 하여 성균관을 설치해 힘을 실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신진사대부의 힘이 강력해지면서 불안해진 신돈은 정도전의 스승이었던 유숙의 시가 반역을 꾀한다며 죽여버립니다. 유숙은 고려말 명망 높은 대학자로 신진사대부의 주축이었고 이를 계기로 권문세족과 신진사대부 등 대부분의 세력이 신돈에게 등을 돌려버립니다. 신돈은 오로지 왕의 신임으로 권력을 갖게 된 것으로 정치권에 본인의 세력이 거의 없었으며 이렇게 고립무원에 빠지게 됩니다. 1369년 스스로 현재의 5개 도의 도지사가 되려 하지만 실패합니다. 단순한 권력욕이었는지 개혁 드라이브를 위한 포석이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이미 1367년부터 여색과 부정축재에 대한 원성이 있었던지라 공민왕의 눈밖에 나기 시작했던 모양입니다. 1370년 10월 결국 공민왕은 다시 정치를 시작합니다. 숙청위기에 몰렸다 판단한 신돈은 공민왕을 시해하려 했지만 이인의 밀고로 붙잡혀 수원으로 유배를 갑니다. 그리고 1371년 7월 처형당합니다. 50이 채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신돈은 영석함과 식견, 정의감이 있었습니다. 그의 개혁시책은 정몽주나 정도전 등 신진사대부를 일궈냈고 당장의 개혁은 미완으로 남았지만 후에 혁명의 씨앗으로 살아납니다. 신돈의 몸종이었던 반야와 공민왕 사이에 태어난 모닌호는 후에 우왕이 되는데 혁명 세력에게 고려를 부정당하는 마중물이 됩니다. 신돈의 아들이라 비하받으면서요. 그렇게 혼란의 시기에 신돈, 우왕, 우왕의 아들인 창왕은 무덤도 찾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신돈의 유산인 신진사대부는 조선 건국의 원동력이 되며 억불숭유의 방향도 남겨놓습니다. 아이러니하죠. 승려에 의해 중흥한 유학과 유학에 의해 핍박받은 불교라니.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니 과연 신돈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고려 문하 시중
어차피 개혁이 실패하면 혁명이 오는데요.
조공 민수지묘.
같은 창녕 출신인 조민수 장군이 있습니다. 1388년 위화도 회군 시 좌군 도통수였는데 우군 도통수였던 이성계의 설득에 따라 군사를 돌립니다. 이어 팔도 도통수였던 최영 장군을 죽이고 우왕을 몰아냅니다. 조민수는 보수를 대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실제로 우왕 사후 창왕은 조민수의 의견이 관철되었던 것입니다. 1389년 토지계획을 반대하다 이성계에게 탄핵받아 창녕에 귀양갔고 1390년 죽습니다. 고려 멸망은 2년 뒤인 1392년입니다. 고려 말 개혁과 보수의 대표적 인물이 같은 창녕 출신이라니 이 또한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